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이게 보여요, 여러분? 전혀 모르겠는 여자 하나가 아, 뭐하러 위까지 찍고 그래. 아, 정말. 여러분, 팬밋업을 제가 엊그제 한번 열었는데요. <laughs> 알게 모르게 벌써 팬밋업을 한 3번 넘게 한 것 같아요. 3번 넘었나? 3번인가? 제가 꽁무니들한테 미션 아닌 미션을 드렸었어요. 가장 쓸데없는 물건과 교환하기.
3, 2, 1.
어우, 쟤 욕하는 거 처음 들었어. 욕, 내 트름하는 거 가지고. <laughs> 아, 이어폰을 끼고 있었구나. 쓸데없는 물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자! 응? 이게 쓸데없어요? 입던 거 맞아요. 나한테 버리려고 준 거 맞죠? 아니, 팔은 좀 짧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옷이다. 다음은 스타벅스를 보자. Caution. 본 내용물은 스타벅스랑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너무 없어요. 피카츄! 피카츄 이거 쓰면은 꼬부기 돼요? 와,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이런 거는? 뽑기? 오, 쓰시던 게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때가 타 있거든요. 그리고 뭐야? 단어 외우겠다고 사놓고 보니 집에 있는 단어장만 5개. 모두 한 번도 안 뜯음. <laughs> 한 번도 안 뜯었대. 나도 그랬나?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아. <laughs> 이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단어나 뭐 외울 거 한 장 하나씩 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보는 거죠? 기회 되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laughs> 정말 쓸모없는 소중한 선물. 그리고 기름종이. 본인 건성. 저한텐 너무 쓸모 있어요. <laughs> 와, 이게 정말 가치 있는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오, 편지. 예뻐서 샀는데 너무 작아서 안 들고 다니는 손거울. 예쁘다. 사고서 한 번도 뜯지 않은 귀걸이. 와, 근데 되게 일관적인 디자인이에요. 여태까지 보이세요? 아주 일관적인 디자인. 그리고 돈이 있습니다. 뱅크 네가라 말레이시아. 안녕하세요, 꽁지님 꽁무니입니다. 방 청소를 해서 쓸모없는 것을 가져왔어요. <laughs> 방 청소까지 하셨단 말이에요. 언제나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제가 이거 나머지는 아주 꼼꼼하게 잘 읽고 추억 상자에 고이고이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리가또네. 선물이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아주 조금 섞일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러쉬. 미친, 이거 진짜 러쉬야. 이거 진짜 러쉬야. 이래도 돼? 와우. 그 뭐지, 꽁무니 분께서 여행 갔다가 뽑기를 뽑았는데 안 쓰는 장신구라 그랬거든요? 아는 사람 두 마리 한꺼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줄 수 있겠다. 우!
척척아.
짝짝이 짝짝이. 박사야, 너 되게 이상해, 너 지금. 짝짝이 짝짝이.
그러니까 허탈하시네 지금.
자, 그리고 델리만주 껍데기. 안 쓰는, 이게 뭐라 그랬지? 이거? 머리 고정하는 뭐 포니테일하면 여기 걸어두는 약간 그런 거래요. 이거는 직접 만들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뭐가 네 거고 뭐가 내 거였지? 뭐 설명해 주셨었는데 까먹었다. 안에 진짜 잠깐만, 러쉬가 5개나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감사해요, 꽁문들. 어떡해, 어떡해. 러쉬를 다 주고 나 이제 나 목욕탕에서 살아야겠다. 욕조에서 살을래. 쓸모없다면서 저한테 주셨는데 꽁무니 분이 그 길냥이한테 밥을 주러 다니는 분이신데 더 이상 길냥이가 주변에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남은 걸 저한테 주셨습니다. 짝짝이, 이거 네 거야. 네 거야. 얌얌? 응. 이건 네 거야. 이따 줄게. 알겠지? 자, 그리고 요거는 엄지발가락 실리콘 교정기입니다. 쪼리를 그냥 <laughs> 잘라놓은 것 같이 생겼는데요? 짝짝이 이거 봐라.
감사합니다. 민감 여드름성 피부에 좋은 청대목 비누입니다. 제가 트러블로 고생할 때 가장 크게 효과 봤던 비누라 선물해드려요. <gasps> 우와!
어리석고 다리찐 순진한
잘 써보고 저도 이런 여드름들 효과 보면은 인증할게요. 자, 그리고 Thank you! You're welcome!
It's the one and only D-O Double G.
꽁무니들 저한테 자꾸 제가 무슨 수금하는 사람 같잖아요. 이러지 마세요. 대한작업치료사협회. 이거는 다이어리 같은데요? 2017년 대한작업치료사협회에서 만들어진 스티커. 편지 읽어볼까요? 꽁지님 안녕하세요. 햄튜브님과 찍으신 제주도 vlog를 보고 꽁무니가 됐대. 새내기래. 종이가 구겨진 건 기분 탓일 거예요. 구겨진 종이어도 충분히 마음은 전달이 되었습니다. CMP 클렌징 퍼펙타. 저한테 클렌징 기초 제품을 선물하시다니. 나 예민해 보이나 봐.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예민한 걸까? 예민함 체크리스트. 먼저 해당하는 항목에 표시해보자. 큰 소리에 약하고 갑작스러운 소음에 과하게 놀란다. <laughs> 사람이 많은 곳이나 시끄러운 장소에 가면 극도로 피곤해진다. 잠깐만. <laughs> 냄새와 맛, 감촉에 민감해서 싫어하는 향이나 먹지 못하는 음식이 많다. 잠자리나 베개가 바뀌면 쉽게 잠들지 못한다. 괜찮니? <laughs> 언제 걸려올지 모를 전화와 메일을 기다리는 일이 큰 스트레스다. <laughs> 지금 계속 끄떡거리고 있어. 예정에 없던 일이나 기대와 다른 일이 일어나면 화가 나거나 당황한다. <laughs> 레나가 한 10번 끄덕인 것 같아. 꽁지님께 안녕하세요, 꽁무니입니다. 나한테 위로가 필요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준비했대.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책 잘 읽어보겠습니다. 읽고 레나한테도 선물할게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 대박. 감동 먹었잖아요. 진짜 감사해요. 화장까지 어떻게, 와. 다음 선물 볼게요.
대체 나한테 왜 그래? 사랑에 빠지겠어. 여기도 책이 있어요. 이분들 내가 책 안 읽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laughs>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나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내 도서관 서점에 가면 절대 읽지 않으려고 하는 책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게 약간 이런 류야. 약간 자기개발이나 약간 그 마음의 위로를 주려고 하는 책들 있잖아. 그 읽기가 되게 뭔가 어색하고 모르겠더라고. 근데 꽁무니 분들께서 이렇게 저에게 기회를 주시다니 <laughs> 이번엔 이쪽 장르도 한번 잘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건 어피치 파일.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주셨어. 뭐가 막 패치 포인트. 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순식간에 10대 질풍노도의 옷으로 살짝 바뀌는 느낌. 에버랜드 리조트, 팬더곰, <gasps> 해리붐, <gasps> 커피 젤리. 되게 박사 똥같이 생기긴 했는데 약간 달다. 진짜 달다. 감사합니다. 커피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쿠키. 타르트. 여기 편지가 좀 긴데 꽁지를 사랑하는 꽁현영이 너무 많이 사랑하는 꽁지에게. 뭐가 많은데? <laughs> 잠깐만. 광주에서 미용을 배우는 친구래요. 진심으로 저 두 벌의 옷 딱 한 번씩 입었어요. 어피치 파일은 1년 전에 사고 한 번을 안 뜯었다. 에버랜드 카드 목걸이 2년 전에 사고 한 번을 안 썼다. 넷째, 해골 모양의 옷에 붙이는 무언가. 왜 샀을까? <laughs> 여러 간식들 꽁카페 해주세요. 꽁카페 진짜 유튜브에도 한번 찍어야겠다. 맨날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 했었죠. 유튜브 라이브나. 일곱 번째, 데이지 썬구리. 써주세요 간지나게. 다이소 데이지 컬렉션 에디션 썬구리인데 생각나서 샀어요. 여덟 번째, 제가 만든 포카예요. 왠지 보여주고 싶어 넣어두었답니다. 포카? 기분 좋게 너에게 취하는 이슬톡톡 딘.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옷을 한번 더 입어봐야 되지 않을까나? 짠!
It's the one and only D-O Double G.
자, 이 안에는 너무 예쁘게 예쁜 편지를 이렇게. 안녕하세요 꽁지님. 실험하는 영상 vlog도 잘 보고 있어요. 덩달아 즐거워진답니다. 즐겁게 촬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사람이 보낸 걸까? 카드캡터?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게? 반짝반짝반짝. 오, 약간의 그 사용한 흔적이 보이는 거울. <laughs> 일상이 묻은 선물 감사합니다. 23살. 근데 와인을.
대박. GD 바이라 모스카토 다스티 과실주. 근데 아직 와인잔이 집에 없어가지고 오늘 사러 나가야겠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와씨, 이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아직 반밖에 오픈을 못했어요. 빨리 마저 열어볼게요. 자, 이것은 언더아머 레브론 파우치. <laughs> 이런 거 구하기 진짜 힘든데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거는? 향수 같은데? 엄청 강한 꽃냄새가 나요. 감사합니다. 되지 않았으면 하는 부위에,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손을 대지 마십시오. 아디다스! 깔창이고요. 키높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베다 컬러 컨설브 헤어 에센스. 꽁지님 편지 쓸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써요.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생략하고 쓸데없는 물건을 잘 써주세요. 여러분, 쓸데없는 선물을 가져오라고요. 이건 내가 쓸 것 같잖아요. 예쁘다. 짠! 약간 먹을 거 들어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하루 동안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잘 될 운명이었나봐요. 팬미팅에 당첨되다니. 저도 미술을 배우고 있답니다. 미술학도 화이팅입니다. 우와, 이거 먹는 것 같아. 아쿠아비트. 엄청 달겠지? 나는 보라색을 먹어보겠어. 맛있어. 약간 진짜 달고나 느낌이다. 고양이용 닭가슴살 참치, 실꼬리돔과 명태. 직접 그렸다 그랬나? 그러니까 다른 아이돌을 파면서 그리신 건데 저한테 <laughs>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누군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 감사한 마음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지? 이건 조그만한 무슨 꽃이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먹는 걸 이렇게 많이 주셨지? 이것도 아쿠아비트에서 구매하신 건데 마카롱! 와, 진짜 맛있어. 이거 어디예요? 이거 어디? 뭐 아쿠아 뭐? 가서 또 먹어봐야겠다. 책책이 여기 얌얌 있어. 얌얌? 이것 봐. 이거는 먹기 편하니까 잠깐 줘볼까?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겠어, 척척아? 냄새나지? 냄새나지? 어때? 어떻게 꺼내냐 이거? 약간 추루 냄새 비슷하게 나면서 약간 어? 아니야? 그치, 이거 아니야? 먹어봐 이거. 냠냠. 얘가 이런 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요. 핵쟁이. 어? 냄새는 나는데.
하하, 민망하다. 또 다른 러쉬 봉투고요. 포장 어쩜 이렇게 이쁘게 했대? 옷이야? 또? 제가 만든 귀걸이에요. 세 개예요. 대박. 근데 와, 엄청난 솜씨인데? 이것은 빈티지 옷이에요. 한 번도 안 입고 쟁여놨다 꽁지님 생각나서 챙겨봤습니다. <laughs> 아, 되게 아메리카 같은 느낌 난다. 여기에서 이제 피자 한 판 먹고 있으면 대박적인데? 감사합니다. 자, 이런 예쁜 또 봉투에 그 매장에서 향수 조립하다가 남은 향수 뚜껑만 이렇게 쓸데없는 선물이라고 <laughs> 챙겨주셨고요. 이 척체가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척체기! 이거 봐라. 슝. 뭐 어쩌라고의 눈빛인가? <laughs> 자, 그리고 잠도 오지 않았대. 오, 언젠간 크게 될 사람 올림. 포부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SNS에서 유명한 그 서현역 브러쉬 그거를 직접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건 영상에서 꼭 한 번씩 이렇게 노출시키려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등학생 때 입었던 바지. 한겨울에 추울 때 입기 딱 좋을 것 같죠, 집에서? 감사합니다. 사진과 내용물이 다름. 어? 이거는 미리 조립하신 거 아니에요? 헉, 이거 직접 다 만드셨어! 대박, 어떡해. 너무 귀여워. 또 있어. 이것도 그럼 설마 완성해 오신 거야?
나 죽어.
뭘까? 와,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실제로. 이걸 뭐 하는 거야, 근데? 그냥 막 다른 모양 만들고 노는 거야? 뱀이다, 뱀이다. 자, 이렇게 <laughs> 뭔가를 받았는데요. 가족분께서 누군가가 이런 걸 수집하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완성하시더니 자, 이거 봐요! <laughs> 이러면서 촛대를 <laughs> 선물해 주신 거예요. 뷰티 유튜버 꽁지. 안녕하세요. 팬밋업 봐서 너무 행복해요. 가지고 온 쓸데없는 등잔대도 잘 사용이 가능하면 사용해주세요. 버려도 좋아요. 이걸 어떻게 버립니까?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이분이 팬미팅 때 바로 건네주셨던 불량품 에어팟 케이스가 있고요. 여기 충전기가 뚫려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충전을 영원히 할 수 없다고. 그리고 엄청난 쿠키랑 과자들이. <gasps> 우와, 이게 뭐야? 너무 예쁘다. 첫 영상부터 계속 구독 중인 꽁무니입니다. 대박. <gasps> 진성 꽁무니다. 남편분이랑 레나 PD님이랑 나눠 드세요. 스틱을 우유에 타서 먹으면 맛있을 거라 하셨어요. 쓸데없는 거 가져오라 그랬잖아요. 이런 것만 가져오라고요. 이런 것만. <laughs> 이삭! 이 안에요, 여러분.
콩나물이 들어있었거든요. 미리 말씀을 주셔서 가지고 오자마자 콩나물만 쏙 빼가지고 무쳐 먹었어요. 맛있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미니언즈 마이크로 USB 이렇게 물티슈 다 쓴 거고요. 그리고 요것도 우리 고양이 간식. 근데 박사가 펫밀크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우유를 진짜 안 먹어요. 근데 박사 말고 척척이가 먹을 수 있으면은 한번 또 먹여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리보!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약간 나 귀걸이 선물해주고 싶게 생겼나? 추가로 선물 받았던 고양이 귀랑 로리 막대기 풍선. 자, 이것은 이게 기억나네요. 이분이 저한테 뭘 설명하면서 해주셨냐면 진동 칫솔이라고 <laughs> 이거 쓰다가 자기 잇몸에 피나가지고 못 써서 저한테 주는 거라고. 그럼 저도 피가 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근데 내가 당한 슬픔 너도 겪어봐라 라는 이런 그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보내주신 선물로 보여요. 이거 뭐야? 이게 살균인가? 난 이런 거 처음 봐서 와! 진짜 쓰던 뭐를 주신 건가요 <laughs> 혹시? 간접 키스? 인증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10대 때 읽었던 배움의 주인이 되어야 제대로 된 인생을 설계할 수 있다. 10대들이여 배움의 주인이 되어라. 공부 못해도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학교가 꼭 갖춰야 할 세 가지 조건. 10대를 위한 철학, 성공 신화에 속지 말자. 이게 바로 진정한 자기계발서. 자, 다음 선물. 이거는 아주 상자들을 기가 막히고 예쁘게 해주셨어요. What is it? 오. 플라밍고. <laughs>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 어머, 근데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꽁무니입니다. 매력적인 컨텐츠들이 항상 일상에 지친 저에게 힘이 되어 주세요. 함께 드리는 선물은 미니 와인들이랑 귀걸이에요. 비싼 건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대박. 진짜 미니 와인 술들이랑요. Especially for you. 대존예. 와, 이거 보석 뭐냐 이거? 잘 간직하면서 쓸게요. 감사합니다, 진짜로. 울어라, 울어라, 빨리 울어라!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대왕아트! 전어? <laughs> 잘 모르겠다. 코팩, 화이트, 네일 글리터, 에코소울 네일 컬렉션 레더 스터드 세트. <laughs> 끝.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쩜 이렇게 똑같은 걸 보내주셨지? 진짜 신기한데? 꽁무니들 어디서 미리 따로 정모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있던 거야. 사실 여기 사이에 있는 스윙칩 하나는 제가 먹었어요. 똑같이 똑같이. 이거 저보고 몸 챙기라면서 러시아산 차가버섯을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고형 차라는데? 아, 잠깐만, 이거 이게 있는데? 스티커? 뭐 해야 돼? 상자가 마음에 드니 척척아? 엄청난 탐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타서 먹는 건가 봐요. 맛있을까? 맛부터 <laughs> 생각해. 건강하랬는데. 지금 향은 딱히 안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팬밋업 때 받았던 쓸데없는 선물 및 따로 챙겨오신 선물까지 다 오픈을 해봤는데요. 와, 저 이렇게 또 엄청난 선물들을 받아버려가지고 책을 막 3권이 넘게 받고 맛있는 거, 리라쿠마, 옷, 귀걸이 막 끝도 없이 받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사랑을 진짜 엄청나게 느꼈습니다. 쓸데없는 선물로 재미있는 컨텐츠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감동의 도가니 땅이 되어버렸네요.
I love you.
꽁무니를 진짜 제가 엄청나게 사랑하고 애정하고요. 소소한 모임 또 자주 가졌으면 좋겠네요. 다음부터는 선물 안 챙겨오셔도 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잘 쓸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분들에게 전파 전파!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캣닙 냄새나? 캣닙인가 보다.
강제마약.
<laughs>